이번에 한국무역협회 무역아카데미는 강남구청 여성가족과와 함께 아마존 글로벌 셀러 과정을 오픈하게 되었습니다. 아마존 플랫폼 입점 판매, 무역 물류, 취창업 컨설팅을 140시간 동안 진행하는데요. 무엇보다 교육비로 강남구민은 10만원, 타 지역 주민은 15만원을 내시고 나중에 수료 시 10만원이 환급되는 과정이라는 게 아무래도 큰 메리트라고 볼 수 있습니다. 과정 실습에 필요한 지원비도 15만원을 지원해드리고 있어요. 발표대회 조별 상금, 취업 포트폴리오 개별 상금도 준비되어 있으니 과정 수강하시고 많은 혜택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9월 28일부터 12월 9일까지 운영하는 이번 과정은 월수금 9시부터 13시까지 교육을 합니다. 교육 장소는 코엑스 4층에 위치한 무역아카데미 ICT 교육센터입니다. 교육 과정을 좀 더 자세히 보겠습니다. 아마존 플랫폼 교육은 아마존 시장 분석, 판매 전략, 소싱, 발표대회까지 총 104시간 진행되고요. 아마존 판매에 있어서 꼭 필요한 분야인 무역 물류 교육을 통해 좀 더 유연하고 정교하게 플랫폼을 운영할 수 있는 노하우를 전수해 드립니다. 그리고 e-commerce 시장 취창업 트렌드 분석, 취업을 희망하시는 분들은 자기소개서 작성법, 모의 면접 등으로 심층적으로 준비해 드려요. 교육 장소는 코엑스 4층 무역아카데미 ICT 교육센터라고 얘기 드렸는데요. 아무래도 대중교통을 통해 접근성이 좋은 강남구 삼성동에 위치하고 있다는 장점이 있죠. 무역아카데미 ICT 교육센터는 강의실, 스터디룸, 휴게실, 물품 창고, 개인 사물함 등 여러분이 수업하시는데 쾌적한 공간을 제공합니다. 과정 수강 중에 한국무역협회 일자리 지원센터에서 여러분의 취창업 상담, 교육을 별도 지원합니다. 그리고 과정 수료 후 창업보다 취업을 희망하는 분들은 수료 후 6개월까지 채용정보 제공, 박람회 개최 등으로 꾸준히 지원해드리고 있습니다.
아마존 글로벌 셀러 도전을 희망하는 누구에게나 이 과정은 열려 있습니다. 온라인 접수는 9월 19일까지이며 무역아카데미 홈페이지를 통해 지원하시면 됩니다. 그 후 서류 심사, 간단한 일반 면접을 통해 최종 합격자를 선정하고 대망의 첫 기수가 9월 28일부터 시작됩니다. 여러분이 한 번은 생각해봤을 아마존 플랫폼 운영 전문가의 꿈, 한국무역협회 무역아카데미가 이뤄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